HP 빅터스 16.1 라이젠 5 라이젠 8000 시리즈 지포스 RTX 4060은 게이머와 콘텐츠 제작자 모두를 매료시킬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노트북은 AMD 라이젠 8000번 CPU와 RTX 4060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을 완벽하게 소화합니다. 특히 팬 소음이 적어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16GB 메모리와 512GB SSD는 빠른 부팅과 앱 실행 속도를 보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포트 구성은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HP의 적극적인 AS와 보증 서비스는 구매 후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 이 노트북은 뛰어난 영상 품질과 밝기로 콘텐츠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고급스러운 미카 실버 색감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HP 빅터스 16.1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